자, 오늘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일진홀딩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진홀딩스 같은 경우는 제가 종종 이제 말씀을 드렸던 기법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유형을 좀 내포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부분이냐? 모든 주식들은 터지기 전에 어느 정도의 개미 물량을 좀 떨고 가고자 하는 그런 심리가 좀 반영되어 있습니다. 해서 완전 하루 만에 끝날 이슈는 아니되 지속될 이슈인데, 하지만 시가부터 매수세가 쏠렸을 경우 시가에 갭을 띄우고 장대 음봉을 그린 채로 밀려서 마감이 되면 그 다음날 이제 저희가 매수 찬스로 노려볼 수 있는 케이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일진홀딩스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기법에 대해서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패스를 좀 해서 넘어가고요. 이 종목에 대한 부분으로 넘어가면 당일을 기준으로 이제 음구름대 상단 모두 돌파 마감을 해준 모습이고, 바닥권 횡보 혹은 보시는 것처럼 박스 추세를 좀 이어오다가 이 추세를 탈피하고 현재 올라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대로면 상한가 마감도 기대가 가능한데 일단 이슈 체크해 보고요. 앞으로 대응법도 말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일진홀딩스 되겠습니다. 일진홀딩스는 이제 82년도 처음 일진전기공업으로 설립된 기업이고요. 90년도 유가증권시장 코스피 시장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는 지주사로서의 역할을 이어가면서 일진홀딩스라고 되어 있고요. 일진그룹을 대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매출액은 1조 가까이 나오는데 시총이 4천억입니다. 다소 매출액 대비 낮은 평가를 좀 받고 있고, 이 부분은 아무래도 산업적인 특성 그런 부분도 좀 내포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자, 현재 이슈되는 부분들은 이제 손자회사인 일진하이솔루스 관련 내용이 또 반영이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오늘 청약 마지막 날 어제 내용이네요, 그죠? 네, 그 내용이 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흥행을 했다라는 이슈가 돌면서 같이 일진홀딩스가 선반영된 주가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IPO가 요즘 핫하고요. 이제 공모가 진행을 하게 되면 따상을 기대하는 심리도 많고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단 약간 해지 효과를 노리는 부분 차원에서도 이렇게 일진홀딩스 같은 기업들로 맥이 좀 쏠리지 않나 그렇게 또 보여집니다.
자, 그럼 앞으로 대응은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 자, 뭐 추세는 지금 굳건합니다. 다만 이제 보시는 것처럼 단기 변동세가 굉장히 좀 강하다라는 측면에서 주의는 기울여야 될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흐름상으로는 지금 단기 10분봉 기준 22평 라인 지지 흐름이 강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탈 마감 나오지 않고 오늘 라인을 유지해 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 맞춰서 scalping 혹은 초단타 대응을 이어보실 분들은 이탈 마감 시 매도, 돌파 마감 시 재매수 이런 전략의 대응이 가능하시겠고요. 이때도 마찬가지였겠네요. 그죠? 그렇게 대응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 나는 아니다, 좀 중장기적으로, 중장기 관점까지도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10분봉 기준 62평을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포인트를 좀 찝어드리도록 하겠고요. 22평, 62평 둘 다 잡고 가시고 부근 접근 시 매수 찬스로 자리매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를 좀 고려해 주셔야 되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